안녕하세요. 대한민국 유일한 국민안전 채널 인큐TV입니다. 오늘의 사고는 수도권 제1고속도로 일신 부근에서 발생한 3건의 차량 추돌 사고 현장입니다. 사고 차량이 비슷한 시간대에 3건이 발생한 현장입니다. 큰 인명 피해가 발생한 사고는 아니었지만 반복적으로 사고가 일어났습니다. 차량 정체 구간에서 차간거리를 지키는 것이 여러분의 안전도 커집니다. 우리의 작은 실천이 안전한 세상을 만들게 됩니다. 아무튼 레이싱장이 된 고속도로에서 오늘도 사고 없는 하루 보내세요. 사고 구간에서는 2차 사고가 발생하지 않도록 감속운전 및 집중운전으로 안전운전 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성장에 큰 힘이 됩니다. 지금까지 대한민국 국민안전 채널 인큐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